우리 돈으로 약 7만 원 정도 가격이고, 렌즈 같은 걸 낄 필요 없이 안약을 눈에 몇 방울 떨어뜨리기만 하면 눈동자 색을 바꿀 수 있다고. 안녕하세요, Dr.눈알남입니다. 최근에 SNS에서 보고 깜짝 놀란 영상이 있는데요. 눈동자 색을 바꿔주는 안약이 있더라고요. 해외 제품인데 한국에서도 너무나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라 우려가 되어서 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이런 제품이 얼마나 위험하고 왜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요. 주변에 관심이 있어하는 지인이 있다면 꼭 말려주시길 바랍니다. 먼저 이 제품이 어떤 안약인지 한번 알아볼게요. 상품명은 팬시드롭인데요. 10ml에 48달러, 우리 돈으로 약 7만원 정도 가격이고 초록색, 파란색, 보라색 등 10가지 색상 중에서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렌즈 같은 걸 낄 필요 없이 안약을 눈에 몇 방울 떨어뜨리기만 하면 눈동자 색을 바꿀 수 있다고 광고하고 있는데요. 심지어 이 안약을 석 달 동안 꾸준히 사용하기만 하면 홍채의 멜라닌 색소를 바꿔서 눈동자 색까지 바꿀 수 있고 부작용도 전혀 없다고 주장합니다. 실제로 이 제품을 쓰고 눈동자를 염색한 해외 리뷰 영상들을 아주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. 이 제품의 성분을 조사해 보니까 주로 다양한 소금 성분과 방부제, 그리고 영지버섯 추출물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일단 이 성분들이 어떻게 눈동자 색상에 영향을 미치는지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바가 없고요. 무엇보다 이런 안약이 위험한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가장 중요한 건 미국의 FDA나 우리나라의 식약처의 승인을 받지 않았다는 점입니다. 안약은 의약품이고 의약품은 철저한 안전성 검증을 거쳐야 하는데 이런 과정을 전혀 거치지 않았다는 거죠. 실제로 FDA에서 2024년에 이 업체에 경고장을 보내서 그 이후로는 자극적인 광고 영상은 더 이상 올라오지 않게 됐다고 하는데요. 이렇게 검증되지 않은 화학물질이 눈에 직접 접촉하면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특히 눈은 우리 몸에서 가장 민감한 기관 중 하나이기 때문에 아주 작은 자극에도 크게 반응할 수 있어요. 홍채는 빛의 양을 조절해서 초점을 정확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. 멜라닌 색소의 농도와 분포에 의해서 이 홍채의 색상이 결정되는데 이건 유전적으로 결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. 외부 물질로 이걸 바꾸려고 하면 자연스러운 기능을 방해할 수밖에 없어요. 이런 안약으로 인해서 홍채가 한번 손상되면 돌이킬 수 없을 수 있습니다. 홍채가 손상되면 빛 조절 기능이 망가지기 때문에 영구적인 시력 저하나 눈부심, 그리고 안압 상승으로 인한 녹내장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. 더 큰 문제는 이런 제품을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쉽게 구할 수 있고 문제가 생겨도 아무런 보호를 받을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. 국내법의 적용을 받지 않기 때문에 피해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.
원장님, 그러면은 눈동자 색을 이렇게 바꾸는 수술 같은 방법은 없나요?
홍채의 색깔을 바꾸는 수술적인 방법이 있긴 한데요. 각막 타투라고 불리는 각막 색소 침착이나 홍채 이식술이 대표적인 예인데, 이 각막 색소 침착 수술은 각막 내부에 터널을 만들어서 염색약을 주입하는 방식입니다. 원래 감염이나 외상으로 각막이 아주 심하게 손상된 사람들의 치료를 위한 목적인데 2010년대 유럽에서 미용 목적으로도 수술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하지만 부작용으로 광과민증, 즉 빛을 예민하게 느낀다거나 각막의 뒤틀림, 혼탁, 감염이나 염증 같은 문제가 있고, 미국 안과학회에서도 단순히 미용 목적으로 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없다라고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. 또 홍채 이식술은 실리콘으로 만든 홍채를 눈 안에 접어서 삽입하고 자연스럽게 홍채를 덮는 방식인데요.
서구권에서는 우리 돈으로 1,500만 원이 넘는 이 수술을 하는 사람들이 꽤 있다고 하는데, 이 수술도 시력 저하나 실명까지 초래할 수 있는 위험도가 높은 수술입니다. 한마디로 그냥 타고난 눈 색깔로 사는 게 제일 좋아요.
그러면 컬러 렌즈 있잖아요. 그게 가장 좋겠네요.
뭐 이상한 안약을 넣는 것보다는 나을 수는 있어도 컬러 렌즈 눈에 상당히 좋진 않죠. 뭐 안과 의사로서 미용 목적으로의 눈동자 색 변색을 추천드리기는 어렵고, 안과 전문 업체에서 나오는 홍채 렌즈는 제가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외상이나 드물지만 수술 후에 큰 부작용 등으로 발생한 각막 혼탁 환자분들께서 자기보다 오히려 남들 보기에 신경 쓰인다고 하시면서 이 반대쪽 눈동자 색과 맞춰서 피팅을 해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서클 렌즈와는 다른 홍채 렌즈는 치료 목적으로 안과에서 피팅 및 처방이 가능합니다. 눈은 단순히 외모의 일부가 아니라 우리 삶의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. 10대, 20대의 잘못된 선택이 남은 평생의 눈 건강을 망칠 수 있습니다. 호기심이나 미용 목적 때문에 검증되지 않은 제품을 사용하는 것은 정말 너무나 위험하고요. 주변에 이런 제품에 관심을 보이는 지인이 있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하셔서 혹시 모를 피해를 막아주셨으면 합니다. 저는 그럼 다음에 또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